변기 막힘으로 와서 변기를 쑤셨는데 변기의 내용물이 지금 꽉 막혔는지 뚫히지가 않고, 어, 느낌상 변기가 지금 내용물이 안에서 막힌 것 같아갖고 변기를 뜯었습니다. 근데 봉갈로도 지금 꽉 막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지금 내시경으로 한번 보고 나서 뭐 샤프트를 하든 변기를 뚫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 내시경 쳐다보면 돼요?
이게 여기서는 안 보여. 자, 한번 찍어주십시오.
아, 따가.
왜?
아, 땀나니까 눈 따가 따갑네. 어디에요, 대가리가? 네. 오늘 아무도 안 봤는데. 따갑네.
안으로 푹 집어넣어서 흡입하세요.
땡기.
네.
자, 석션.
들어갔네.
됐어. 뭐, 이, 이, 이 앞에 털이, 응?
그런 게 없어요.
돌 없어요, 돌, 돌 없어요.
여기 안 빠져요?
예.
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갈 거예요? 안 빠져.
들어올 땐 쑥 들어왔는데, 다시 뭐, 껴, 석션 땡기면서.
물 있어요?
물은 다 땡긴 것 같은데, 자. 또 꺾이는데, 또.
잠깐.
네. 어.
엘보, 엘보 있어요?
엘보 꺾여, 에, 밑에 발 엘보거든.
잠깐만. 내시경.
엘보라고.
뒤로 빼고.
잘 치러내셔야 돼.
네.
안 보여요? 석션을 더 빨든지 좋은데. 물을 빼야 돼. 끌게요.
볼게요.
네.
엘보 쪽에서 물 두 개 넘, 넘어가는 거 넣어볼게요.
네, 넘어가요.
네, 다 됐습니다. 저 큰 다라에다가 달아 좀 달라 그래서.